우리 집에는 나를 너무 좋아하는 고양이가 산다. 나랑 꼭 붙어 자는 걸 좋아하는 건 물론이고 눈만 마주쳐도 쪼르르 달려오고 쓰잘데기 없는 내 말에도 꼬박꼬박 대답해주고 항상 내 주변을 껌딱지처럼 붙어 다니면서 꿀 떨어지는 눈으로 나를 쳐다본다.
왜 그렇게 봐? 응?
나는 전생 같은 걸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꼭 전생에 헤어졌다 만난 인연 같다는 말을 할 때마다 토리랑 나는 왠지 모르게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곤 했다. 누군가는 사람도 아니고 고작 고양이한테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니냐고 할 수도 있다. 사실 나도 토리를 키우기 전까지만 해도 그랬다. 제일 이해 안 가는 사람들 중 하나가 강아지 고양이를 사람 대하듯이 감정이입해서 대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참 별나고 유난이라는 생각을 했다. 하지만 반려동물을 직접 키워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함께 시간을 보낼수록 나도 모르는 사이 어느새 나는 엄마가 되고 아빠가 되어가면서 단순히 반려동물 그 이상의 존재로서 소중함을 발견하게 된다.
<laughs> 뭐야?
토리야, 아빠 왜 그렇게 봐? 어? 아빠 왜 그렇게 봐? 응? 아빠 왜 그렇게 봐? 빤히 쳐다보네? 응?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져. 응? <laughs> 한토리. 아빠 뭐 이렇게 빨리 쳐다보니까? 응? 그렇게 좋아? 왜? 아빠 왜 그렇게 봐? 어? 아빠 왜 그렇게 봐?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아, 너무 이쁘다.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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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영화 뭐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와, 대박이다.
토리 앉아. 옳지. 손 주세요. 옳지. 반대쪽. 옳지. <laughs> 안 뺏어가. 안 뺏어간다고. 아, 아파. <laughs> 사람 같아, 토리야, 너 진짜. <laughs> 야, 너 발톱 좀 깎아야겠다. 발톱 봐. 발톱 깎아야겠는데? 다 먹었어. 끝. 어때? 끝. 나도 토리랑 같이 살면서 많은 감정들을 느끼고 배우게 됐지만 그 중에서도 나를 제일 변화시킨 건 바로 안정감이다. 토리를 만나고 내 마음 중심에는 무게추 같은 안정감이 생겼다. 그런 안정감이 어디서 생기나 하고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것은 토리가 주는 사랑에서 오는 안정감이었다. 나를 바라보는 눈빛, 나를 대하는 몸짓, 행동 하나에서 전해지는 애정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고 내 일상을 안정감으로 가득 채워주었다. 그리고 토리 역시 나에게서 비슷한 감정을 느꼈을 것이다. 누군가에게 온전히 사랑받고 누군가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힘은 나를 단단하게 만들고 나의 삶을 안정적으로 지탱해준다. 그건 사람이든 동물이든 마찬가지인 것 같다.